이 비극적인 교훈으로 쓰이는 나라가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은 예수를 죽입니다. 신기하지 않아요? 인간이 저지른 최고의 죄는 선악과를 따먹은 게 아니라 예수를 죽이는 겁니다. 신을 죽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걸 품습니다. 이스라엘은 지금도 예수 믿지 않는데 사도 바울은 담대히 로마서에서 이스라엘이 성공해서 대제사장직을 제대로 수행해야 넘어갈 복음이 그들이 실패했는데도 넘어왔다. 그렇다면 원래 약속했던 족속은 얼마나 구원의 가능성이 많냐? 그들은 결국 구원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합니다. 그럼 왜 저꼴이냐? 우리를 위해서입니다. 이스라엘이 돌아와야 끝나거든요. 이스라엘이 저러고 있는 한 뭐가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은혜가 계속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 2000년 기독교 역사상 밤낮 했던 것, 유대인들보단 우리가 낫다. 그런 위로를 주죠. 저들보단 낫죠. 최소한 믿었잖아요. 그 다음이 지금 문제죠. 그래서 이 길을 잘 걸어야 됩니다. 이 문제는 히브리서에서는 가장 중요한 주제이기 때문에 히브리서 6장에 이렇게 나옵니다. 많이 오해하는 겁먹는 성경이죠. 히브리서 6장 1절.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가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이거 겁먹죠. 한번 구원 얻고 타락하면 그 다음에 방법이 없다로 읽히잖아요. 여기서 하는 얘기는 이겁니다. 출애굽은 되돌릴 수 없다. 홍해를 가르고 백성 다 나온 다음에 다시 물이 덮어서 애굽 병사가 다 죽고 돌아갈 땐 안 열어줍니다. 거기서 죽었죠. 광야에서.
하나님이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하나님을 거역한 백성들인데 누구냐 그들이? 애굽에서 나온 자들이다. 애굽에서 나왔으나 광야에까지밖에 못 왔다. 이 얘기를 왜 하느냐? 우리에게 기독교 신앙이란 앞으로 갈 곳이 있다는 것이다. 더 나가라, 더 나가라. 그런 얘기를 하죠. 그제 안타까운 게 이겁니다. 더 나간다는 게 뭐냐? 불신자들은 할 수 없는 게 신자들에게만 있는 것이 있습니다. 뭐죠? 빛이고 생명이고 진리고 십자가고 부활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뭘 할 수 있냐 하면요, 우리만이 용서를 할 수 있고 은혜를 나눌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가 자꾸만 자기 신앙을 비난으로 확인합니다. 비난으로 확인하는 이유는 구원을 받았고 헌신과 소원이 있는데 안 되더란 말이죠. 안 되면 어떡하는 수밖에 없냐면 다른 사람 흠을 잡는 수밖에 없어요. 나도 안 됐으니까. 여러분 고등학교 다닐 때 시험 못 보고 누구 핑계 댔어요? 옆집 사는 철수, 걔도 오늘 60점밖에 못 받았다는 거 아니에요. 시비를 건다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하면 할 수 있는 기회를 자꾸 놓쳐요. 할 수 있는 기회. 우리만이 웃을 수 있어요. 세상은 이해관계로 웃지만 우리만은 웃을 수 있다고요. 왜요? 우리의 어떤 유익이나 우리의 필요한 것이 사람 손에 있지 않다는 걸 알기 때문에 우리만이 넉넉한 거예요. 우리만이 용서할 수 있어요. 왜요? 그 왼수 때문에 내가 망하지 않아요. 누구든지 나의 운명과 나의 인생을 하나님 외에 그 무엇도 방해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우린 용서를 하죠. 우린 그걸 못해요. 그래서 살살 이제 천천히 고쳐 나가시기를 바라는데, 공기도 할 때, 무슨 교회에서 예배로 모였을 때 대표 기도나 여러분 무슨 부서에서 모여서 대표 기도할 때 개인 회개를 나열하지 마세요. 기도하는 저도 이렇게 사실은 기도할 자격도 없고 죄덩어리고 지난 한 주간도 매번 안목의 정욕, 뭐 이빨 가는 정욕, 이것 그런 건 나열하지 마세요. 대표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를 더하셔서 우리 열심히 지금 살고 있는 중인데 우리 마음에도 미흡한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 내일은 더 멋지게 살려고 합니다. 은혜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세요.
근데 자꾸 스스로를 이렇게 완벽하지 못하다는 것을 드러내고 흠결을 없애려고 애를 쓰는 바람에 과거에서 오늘로도 못 와요. 오늘 할 걸 못하고 자꾸 지워요. 과거를 지운다고요. 그래서 다 어디로 돌아가고 싶으세요? 고등학교로 돌아가고 싶잖아요. 다시 가서 다시 잘하고 싶잖아요. 왜요? 잘못해서 쓴맛을 봤죠. 그걸 오늘 쓰세요. 오늘. 오늘 쓰라고요. 뭐부터 한다고요? 웃으세요. 신앙이 좋으면 무서운 얼굴이 돼요. 그건 잘못 간 거예요. 그죠? 그렇잖아요. 뭘 일일이 정답을 얘기하겠어요? 누가 모르겠어요? 아는데 안 돼서 그러지. 편 들어달라고 온 거 아니에요. 근데 편은 안 들어주고 사방에서 다 째려보잖아요. 왜? 본인들의 넉넉한 부분이 없기 때문에 감싸 안을 품이 없는 겁니다. 왜 그렇게 됐다고요? 지금 우리가 광야에서 가나안으로 가고 있다는 사실을 잊고 있어요. 그 흠을 잡기 시작하면 끝없이 잡아야 돼요. 매번. 근데 흠은 아무리 지워도 긍정적인 게 만들어지질 않습니다. 긍정적인 건 해봐야 돼요. 여러분 자꾸 해보세요. 오늘은 한 번 했다. 오늘은 두 번 했다. 오늘은 세 번 했다. 제일 욱하려고 할 때 넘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운전할 때 제일 조심해야 되죠. 그 욕 나오는 거 많잖아요. 그 제일 좋은 방법이 이제 번호를 붙이는 거예요. 1번 개새끼, 2번 나쁜 놈, 3번 미친놈, 이렇게 4번 사연이 있겠지, 5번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내려가는 거예요. 말을 바꿔야 돼요. 말을 번호로 바꾸고 번호를 좋은 말로 바꾸세요. 자꾸 해보세요. 해야죠. 우리나라는 이상한 나라예요. 친절하게 굴면 의심해요. 그래서 뭐 사러 갔다가도 점원이 너무 친절을 떨면 속는 것 같아서 안 사요. 골치가 아파요. 그러니까 교회 와서도 빵긋빵긋하면 저기 귀신이 들렀나? 저거 왜 웃어? 이렇게 된다고요. 그러시면 안 돼요. 반가워해야 돼요. 그 여러분 실력이고 기회입니다. 교회 와서 못하면 어디서 하겠어요? 밖에선 했다가 미친놈 취급당하니까 못해요. 그건 조심하셔야 돼요. 교회에서는 할 수 있잖아요. 그 말이야 뭐 어려워요. 반갑습니다, 집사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우린 말을 어떻게 해요? 아유, 아직도 살아있구나. 우리 인사를 그렇게 해요. 도대체 어디서부터 온 거예요? 난 일본 놈들이 그렇게 만든 것 같아요. 이 부분은 번역 불가예요.
해보라고요. 해서 자꾸 나아지라고요. 하면 늘어요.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12장 가면 이런 식으로 얘기해요. 우리 보고 어떻게 하라 그러냐면 <clears throat> 로마서 12장 3절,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믿음의 분량대로. 그러니까 이 나라가 어떻게 될지는 걱정만 하세요. 주장은 하지 마세요. 왜 내 분노가 정당한지 설명하지 마세요. 그냥 안타까워만 하세요. 이거보단 좀 나았으면 좋겠다. 거기까지만 하세요. 믿음의 분량대로 실력만큼 자기 한도 내에서만 하고, 그 다음에 잘 보세요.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이제 중요한 게 있어요. 저희 교회에서 가끔 바자회를 하는데, 이제 바자회를 하면 부자들이 가난한 이들을 위해서 뭘 내놓는 거예요. 그런데 가끔 이제 부자들이 혼동을 해가지고 와서 몸으로 때우는 일을 해요. 부자는 돈을 내야 돼요. 몸으로 때우는 거는 돈 낼 수 없는 사람이 그래야 때울 거 아니야. 근데 부자가 와서 몸으로 때우고 있으면 다른 사람은 뭘 하란 말이에요. 이게 그 얘기예요. 자기가 해야 되는 일을 해라 이거예요. 내가 이것까지도 할 수 있다 그러지 말고 지가 할 걸 하라고요. 지가 할 거. 모든 아내들은 남편만 잘 섬기면 돼요. 내 아멘 안 할 줄 알았어요. 여러분, 나누어 주는 사람이 되고 싶으세요? 받는 사람이 되고 싶으세요? 그럼요. 아멘이죠. 사랑은 받고 싶어요? 주고 싶어요? 주고 싶다고요? 구라 풀지 마세요.
금방 모순이 드러나잖아요. 여러분, 열심히 하셔야 돼요. 주는 게 받는 것보다 낫다. 정말이에요. 우리가 재물은 아무나 줄 수 없지만 사랑은 누구나 줄 수 있어요. 부자는 사랑을 돈으로 줘야 돼요. 부자가 와서 나 이거 길에서 3만 원에 산 거야. 그러면 안 돼요. 부자는 좋은 차 타셔요. 좋은 옷 입으세요. 그리고 밥값 내세요. 이거 절대 오해하면 안 돼요, 서로. 그리고 얻어먹는 사람들은 고맙다 그래야 돼요. 삐지면 안 돼요. 고마운 거예요. 서로. 주는 사람을 받는 사람이 있어야 주는 것이 빛이 나고, 받을 줄 알아야 그 모든 역할들을 다 빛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에 한국교회의 약점이 있어요. 모두가 다 정답 얘기하고, 모두가 다 금식하고, 모두가 다 동일한 일을 하지 자기가 자기가 할 수 있는 역할을 제대로 이해하는 사람이 매우 적어요. 그래서 모두에 대해서, 그 다름에 대해서, 그 다양한 자리와 역할과 본분에 대해서 서로 축하해 주지 않고 질투하고 비난해요. 질투와 비난이 흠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한테 뭘 맡겼는지를 못 찾아낸 거라서 그래요. 못 찾아내면 계속 불만이에요. 계속 불만이에요. 나이가 들면 딱 두 가지로 인간이 나뉘는데, 원망하는 자와 감사하는 자로 나뉘어요. 예수를 안 믿고 감사하는 자는 없어요. 다 원망하죠. 억울해하고요. 예수를 믿어야 감사하는데 예수 믿는 중에서도 감사하는 자는 적어요. 그러니까 광야에서 뺑뺑이를 아직도 돌고 있는 거죠. 그게 뭔지를 모르는 거죠. 거기서 무슨 훈련을 받고 있는지. 더하는 훈련을 하라고요. 더하는 훈련, 더하는 훈련. 할 수 있는 것, 예수 안에서 본 것, 우리한테 주어진 이걸 하라고요. 그게 이제 14절 이하에 아주 극적인 그 설명으로 되어 있어요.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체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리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즐거워, 우는 자들과 함께 울래요. 그러니까 우는 자리 가서 정답 얘기하지 말고 웃는 자리에 가서 초치지 마세요. 아주 중요한 우리의 예의예요. 그리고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고 너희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오래요. 전에도 이 예는 한번 든 것 같은데 벤허에서 찰턴 헤스턴, 벤허로 나온 찰턴 헤스턴이 그 메살라로 나온 사람이 스티븐 보이드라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촬영을 하다가 스티븐 보이드가 대본을 집어던지고 화를 낸 적이 있어요. 나 배고파서 못해. 나 안 해. 이게 왼수 아니에요. 촬영하다 말고. 그러니까 다 저 나쁜 새끼 그냥 확 죽여버리고 딴 사람 씁시다. 그런데 찰턴 헤스턴이 그랬더니 야, 메살라 가자. 내가 순댓국 사줄게. 그걸 하라는 거예요. 그놈이 있어야 주인공 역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저들하고 이렇게 대조되는 거예요. 세상 앞에 뭐가 빛이고 뭐가 어두움인지, 어두움뿐이면 선택의 여지가 없잖아요. 어두움이 있어야 빛이 뭔지도 대조되잖아요. 여러분이 이걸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는, 선을 감동시키거나 회개시킬 생각하지 말고 악이 악한 일 하는 걸 볼 때마다 그래, 나는 내 역할 해야지 그러라는 거예요. 선한 역할 하세요. 그 악한 자를 비난하고 꺾고 뒤집어 놓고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선한 역할 하세요. 그 유명한 그 옛날 얘기가 있잖아요. 그 마음씨 좋은 할아버지하고 마음씨 나쁜 할아버지하고 바둑을 뒀는데 마음씨 나쁜 할아버지가 계속 물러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씨 좋은 할아버지가 계속 물러줬는데도 이겼대요. 그러니까 마음씨 나쁜 할아버지가 팔을 확 비틀었대요. 그러니까 마음 좋은 할아버지가 그러지 마, 부러지잖아, 부러지잖아. 딱 부러뜨렸대요. 마음씨 좋은 할아버지가 뭐라 그랬게요? 거봐, 부러졌잖아. 이건 착함을 선동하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의 역할이 뭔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모세가 백성들하고 함께 광야에서 죽는 게 명예였다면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유산으로, 어떤 유익으로 우리에게 남아있느냐. 거기서 죽고 많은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그 많은 10가지 재앙, 홍해를 가르고 구름기둥, 불기둥을 동원하신 것으로 그들을 거기까지 와서 거기서 실패한, 거기서 죽어버린 이 비극적인 영화에서 우리가 받은 것으로 우리가 유익을 안 본다면 나중에 천국 가서 어떻게 모세를 볼 수 있냐. 이렇게 마음에 있어야 된다 말이죠. 나는 모세가 좋아. 이름이 삼삼하잖아. 이런 걸로 때울 수 없다 이거예요.
여러분에게 양식이 되고 오늘을 이기는, 내일은 오늘보다 더 잘 살겠다, 이렇게 잠자리 기도를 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고, 여러분들의 생애가 나를 누가 대신하겠어요? 내 성격, 내 고집 갖고 내가 사는 거죠. 내 거죠. 내가 없으면 그만인 내 인생 속에서 하나님이 특별한 특별한 존재론적, 역사적 임재와 기적을 일으킨다. 그런 자부심과 믿음을 갖고 사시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란 얼마나 대단한 존재이며 우리 인생은 얼마나 굉장한 기회입니까? 우리 회개하다 잊어버린 오늘이 되지 말게 하시고 더 나가고 더 나가는 주 앞에 은혜를 구하고, 그리고 우리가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스스로 영광의 길, 명예의 길을 걸어가는 하루하루가 됨으로써 이 어두운 세상 앞에 우리가 빛인 것과 생명인 것과 진리인 것이 주 예수의 죽음으로 드러낸 그 사랑으로 인류와 역사와 우리 이웃들 앞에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